우선 시민과의 약속을 했던 부분들 공약사항이 되겠습니다. 이 공약은 시민들과 시정을 맡고 도정을 맡고 군정을 맡고 자치단체 장들이 시, 군 의원도 마찬가지고요. 선거에 임하는 분들이 약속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 약속을 철저하게 이행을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주어진 과제이기도 하고, 지키지 않을 약속이라면 하지 말아야 되겠죠. 약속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켜야 되는 것이 약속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약을 잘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최종 105개 공약이 이렇게 지금 설정이 돼서 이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2분기까지의 성과로 보면은 이제 이행 실적으로 보면 44% 정도. 저희가 좀 추산을 해봤더니 2026년도 1분기 상반기, 그 전에 1분기까지는 91%까지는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물론 그 더 이상 하도록 우리가 노력할 의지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민선 8기 공약 실천 최우수 자치단체로 이렇게 인정을 받았어요. 여러 가지 SA 공약 실천 계획서 평가에서도 최우수를 받았고, 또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도 최우수를 받았고, 매니페스토 우수 사례 경진대회에서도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2024년 공약 이행 정보공개 평가에서는 이제 우수를 받았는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때 긍정적으로 잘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3년간 해오던 내용들을 보면 일단은 이 상으로 어떤 그 기본적인 흐름을 가늠해 볼 수 있겠죠. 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매년 보시는 바와 같이 상을 받는 숫자도 늘어나고 있다. 일을 열심히 잘하는 사람이나 기관한테 주는 게 상이 아니겠습니까? 상을 받은 걸로 보면 열심히 잘했구나라는 것도 가늠해 볼 수 있으리라고. 서산이 가야 될 방향, 계속 지속 가능한 서산, 발전하는 서산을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미래의 먹거리를 찾아서 추진해 나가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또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민선 8기 들어오면서 제시했던 부분은 크게 5가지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어요. 풍요로운 경제도시, 무엇보다도 살기 좋은 뭔가 좀 이렇게 풍족한 이런 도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부분은 경제력이 뒷받침돼야 국방도 튼튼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지향합니다. 두 번째는 복지를 빼놓을 수 없죠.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를 넘어서서 120세대를 가고 있는데 그 모든 삶에 있어서의 이 복지 부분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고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서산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것을 지향적으로 삼죠. 걱정 없는 서초시. 세 번째는 그러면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풍요하고 복지도 좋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건 뭡니까? 뭔가 윤활유, 삶의 윤활유 같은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이제 뭔가 좀 즐기고 눈호강도 하고 귀호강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문화예술로 다가오는 거죠. 품격 있는 문화도시. 선진국은 이 문화를 빼놓고 선진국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적인 부분, 예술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지역이 정말로 문화도시, 선진도시로 가려면 문화예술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그 지역에 포진되어 있고 활동을 하느냐. 이것만 가늠해봐도 아, 저 지역은 선진국이고 정말 괜찮은 동네구나. 이렇게 아마 평가가 될 겁니다. 그래서 품격 있는 문화도시를 지향합니다. 근데 네 번째, 외화 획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외국으로만 놀러 다니고 거기다가 돈 갖다 뿌리고 이게 아니라 우리도 간 만큼 딴 데서도 오고 우리 지역에 와서 돈 좀 쓰고 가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우리 서산이 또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글로벌 서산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또 21세기 블루오션이라 불리는 관광입니다. 관광. 이것은 관광은 전 세계가 가장 핵심적인 포커스로 두고 누구나가 추진하기 위한 외국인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감만족 관광도시, 오감만족. 이 오감만족의 포커스가 있어요. 우리 지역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잘자잘하지만 그래도 아기자기하자만 우리의 삶을 녹여낼 수 있는, 우리 서산만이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이거예요. 육해공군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꿰고 다듬고 엮어낸다면 아주 훌륭한 보석 같은 것들로 탄생이 돼가지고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오감만족 관광도시를 만들기 위한 노력. 마지막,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희망이 있어야 되죠. 서산에서 아이를 키운다면 우리 아이 미래가 있다. 아무런 미래가 없는 곳에 왜 거기에 둥지를 틀겠습니까? 서산 가보면 볼거리도 있고 즐길거리도 많고 육해공 교통망도 좋고 의료시설도 좋고 학교도 좋고, 야, 거기 쉼터 같은 것도 많고 누구 놀러 다닐 데도 많고 그거 괜찮네. 이런 도시가 돼야 희망이 있고 미래가 있고 꿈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